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디도서 파노라마 2장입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요절은 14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2장은 도표에서 보시는 바대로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첫째 부분 1절에서 10절까지는 사람이 해야 할 윤리이고, 둘째 부분 11절에서 15절까지는 하나님이 해주신 교리에 해당이 됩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해주신 교리에 근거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만 하는가, 왜 이런 삶을 살지 않으면 아니 되는가를 권면합니다. 2장의 중심점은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에 있습니다. 14절. 이에 근거하여 교회 내 여러 계층에 대한 교훈을 합니다. 왜 이렇게 행해야만 하는가? 이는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말씀합니다. 첫째 단원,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 백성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합니다. 둘째 단원, 본장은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한 것을 말하여 하고 1절 시작이 되는데, 이는 앞에서 말씀한 1절에서 1장 10절에서 16절까지의 거짓 교사들이 헛된 말, 속이는 말과 1장 10절 대조되는 문맥에서 한 말씀입니다. 이를 두 단원으로 나누어 상고하겠습니다. 첫째 단원 1절에서 10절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 둘째 단원 11절에서 15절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 백성이 되게 하려 함. 첫째 단원 1절에서 10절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한 것을 말하여 1절 1, 1. 2장은 오직 너는 1절 상반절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오직이라는 말은 유일하다는 뜻입니다. 기역, 너는 달라야 한다는 차별화입니다. 목회서신에서는 이 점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이 점이 어째서 중요하냐 하면 목회자들이 바른 교회보다는 성장하는 교회에 치중하다 보면 첫째로 다른 사람과의 비교의식에 사로잡히게 되고, 둘째로 사람의 궤술과 간사한 유혹에 빠져 모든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게 될 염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4장 14절 바울은 교훈의 풍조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목회도 그 시대 시대마다 유행이 있습니다. 많은 목회자들이 중심을 잃고 그 풍조에 밀려 요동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를 알았기에 바울은 디모데와 디도에게 오직 너는 디모데전서 6장 11절, 디모데후서 3장 14절, 4장 2절, 5절, 디도서 2장 1절 달라야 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찬송가 가사대로 다른 사람 어찌든지 너는 그래서는 아니 된다는 말씀입니다. 니은 바른 교훈에 합한 것을 말하여 합니다. 1절 하반절. 이는 할례당들처럼 헛된 말, 속이는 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1장 10절. 2. 그리고 교회 내의 여러 계층에 대한 교훈을 말씀합니다. 기역, 늙은 남자로는 절제하며 경건하며 근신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케 하고 2절. 니은 늙은 여자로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참소치 말며 많은 술에 종이 되지 말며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3절. 디귿 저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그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근신하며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합니다. 4절에서 5절 상반절. 3. 왜 이렇게 살라고 말씀하는가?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훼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하십니다. 5절 하반절. 리을 너는 이와 같이 젊은 남자들을 권면하여 근신하게 하되 6절. 4. 범사에 너의 자신으로 선한 일의 본을 보여 교훈에 부패치 아니함과 경건함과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하십니다. 7절에서 8절 상반절. 1절과 7절에 목회자의 책임이 세 가지로 나타나 있습니다. 첫째는 바른 교훈 1절, 즉 복음 진리를 말해줄 책임입니다. 둘째는 바른 교훈에 합한 것 1절, 즉 바른 윤리를 가르칠 책임입니다. 셋째는 본을 보일 책임입니다. 7절, 가르치고 보여주라는 말씀입니다. 교관이 신병들을 훈련할 때 이런 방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만 교훈이 부패치 아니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바울이 교회 내의 각 계층을 권면하는 중간에 디도에게 범사에 본이 되라 하심을 유념해야 할 것입니다. 5. 왜 이렇게 살라고 말씀하는가? 이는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하십니다. 8절 하반절 미음 종들로는 자기 상전들에게 범사에 순종하여 기쁘게 하고 거스려 말하지 말며 떼어먹지 말고 오직 선한 충성을 다하게 하라 하십니다. 9절에서 10절 상반절. 6. 왜 이렇게 살라고 말씀하는가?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하십니다. 10절 하반절. 요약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훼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 5절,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 8절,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에서 10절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이름과 영의 1. 바울이 교회 각 계층에서 말씀한 바른 교훈의 덕목들은 특별한 것도 새로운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이미 들은 바요 다 아는 바입니다. 문제는 그대로 실천을 하지 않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찌하여 그대로 살지를 못하는가? 그 원인을 문맥 안에서 잘 발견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세 번이나 기역, 이는 5절, 8절, 10절라고 이렇게 살아야 하는 당위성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기대를 번번이 저버리고 있는가? 니은, 이는에 함축된 의미를 모르거나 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2. 이는이 무엇과 결부되어 있는가를 보십시오. 기역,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훼방을 받지 않게 5절, 니은, 이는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고 10절, 하나님과 결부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성별된 삶을 살아야 하는 당위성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 명예가 모독을 받지 않고 빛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3. 어찌하여 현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기역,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고 있는가? 디모데후서 3장 2절, 그 나라보다는 내 사업을, 그의 의보다는 내 축복을 더욱 갈망하고 있는가? 어찌하여 삶의 목적이 자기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지 않고 있는가? 대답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니은, 하나님이 해주신 복음을 알아야 할 만큼 알지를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말미암아 변화된 자신의 신분과 지위를 모르고 있기 때문이라고 밖에는 달리는 설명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이를 알았기에 바울은 목회서신 속에서도 복음의 핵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2장 11절에서 14절, 3장 4절에서 7절, 둘째 단원 11절에서 15절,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 백성이 되게 하려 함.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11절 1. 본단원에는 나타남이 두 번 언급되어 있습니다. 11절, 13절. 여기에 둘째 단원을 해석하는 열쇠가 있습니다. 첫 번 나타나심은 기역, 은혜의 나타나심입니다. 11절. 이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하신 대로 요한복음 1장 14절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니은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2. 두 번째 나타나심은 기역, 영광의 나타나심입니다. 13절 이는 그리스도께서 영광의 주로 재림하실 것을 가리킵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시는 그 날에는 우리의 낮은 몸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케 될 것입니다. 빌립보서 3장 21절. 그래서 니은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우리 구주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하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13절. 3. 이처럼 두 번의 나타나심을 언급하는 의도는 첫 번 나타나심과 두 번 나타나심의 그 사이를 살아가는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마땅한가를 말씀하기 위해서입니다. 먼저 소극적으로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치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합니다. 12절 상반절. 이는 우리의 믿기 이전의 상태를 가리키는데 양면으로 말씀합니다. 기역, 경건치 아니함은 하나님께 대한 불신앙을 가리키고 니은 이 세상 정욕이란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대로 살았음을 의미합니다.
이를 에베소서에서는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좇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하고 에베소서 2장 2절 사탄이 조종하는 대로 살았다고 말씀합니다. 4. 이제 적극적으로 근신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합니다. 이는 앞단원에서 교회 여러 계층에서 권면한 말씀을 1절에서 10절 요약한 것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세 가지 방면이 나타나 있습니다. 첫째는 자신과의 관계인데 기역, 근신함, 즉 삼가고 조심함으로 살라 하십니다. 둘째는 이웃과의 관계인데 니은, 의로움, 즉 사람들에게 바르게 살라 하십니다. 셋째는 하나님과의 관계인데 디귿, 경건함으로 살라 하십니다. 이처럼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근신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는 삶이 될 것입니다. 근신함과 의로움과 경건. 1. 이렇게 말씀하고는 기역, 복스러운 소망과 하고 13절 상반절 소망을 말씀하는 까닭이 무엇일까요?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근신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산다는 것은 12절 말과 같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어느 때나 그리스도인들이란 환난과 고난과 시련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를 알았기에 소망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냥 소망이 아니라 복스러운 소망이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복이 그 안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복스러운 소망인 것입니다. 에베소서에서는 니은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하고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1장 3절 2. 그리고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기다리게 하셨으니 하고 13절 하반절 기다림을 말씀합니다. 이는 주의 재림을 기다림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바울은 어찌하여 기역, 재림이라 하지 않고 영광이 나타나기를 기다리게 하셨다고 말씀하는 것일까요? 그날에는 우리의 낮은 몸도 그리스도의 영광의 몸과 같이 변화될 소망을 바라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었으나 완성된 것은 아닙니다. 니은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리느니라 합니다. 로마서 8장 23절. 그리고 말씀하기를 디귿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합니다. 로마서 8장 24절에서 25절. 3. 이렇게 말씀한 바울은 14절에서 결론적인 말씀을 합니다. 기역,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14절 상반절. 왜 자신을 주셨는가? 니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합니다. 14절 중반절. 불법이란 죄를 가리키기도 하고 요한일서 3장 4절 사탄의 데살로니가후서 2장 3절 8절 대명사이기도 합니다. 그 불법에서 구속하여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신구약을 막론하고 죄인들이 하나님의 친백성됨을 가능케 하는 것은 구속을 통해서뿐입니다. 그렇다고 구약의 성도들은 양의 피로 구속되었다는 뜻이 아닙니다. 다만 구약의 성도들에게는 실체가 나타나시기까지 양의 피를 그림자로 주셨을 뿐입니다. 죄값은 사망이므로 우리의 구속은 하나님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것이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셨다는 뜻입니다. 복음이 이끄는 삶. 1. 이렇게 해 주신 것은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십니다. 14절 하반절 다시 한번 우선순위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기역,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이라는 말씀 중 선한 일이 먼저입니까? 친백성됨이 먼저입니까? 친백성됨이 먼저입니다. 니은, 선한 일에 열심하게 하는 원동력은 친백성이 됨을 가능케 한 복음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옥 아랫목에 가야 할 자들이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친백성 자녀가 되는 것이 가능해졌는가를 알아야 할 만큼 많은 것이 선결 문제입니다. 2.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날에 우리의 낮은 몸도 영화롭게 되어 영원한 영광에 참여하게 된다는 기역, 복스러운 소망을 13절 상반절 간직한 자만이 선한 일에 열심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니은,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 것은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심이 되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 아는 것은 그의 계신 그대로 볼 것을 인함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요한일서 3장 2절에서 3절. 성화의 삶을 살 수 있는 자는 이 소망을 가진 자만입니다. 3. 너는 이것을 말하고 권면하며 모든 권위로 책망하여 누구에게든지 업신여김을 받지 말라 하십니다. 15절. 바울은 첫 절에서 기역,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한 것을 말하여 하고 1절, 2절에서 14절까지를 통해서 바른 교훈을 말씀하고는 마지막에 이르러 니은, 너는 이것을 말하고 권면하며 모든 권위로 책망하여 누구에게든지 업신여김을 받지 말라 하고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설교자가 어떤 경우에 업신여김을 받게 되는가? 첫째가 말씀의 신적 권위가 결여되었을 때, 즉 설교의 근거를 성경에 말씀하시기를 기록하였으되에 두지 않고 자신의 생각이나 세상 이야기를 하게 될 때 업신여김을 받게 됩니다. 둘째는 범사에 너의 자신으로 선한 일의 본을 보여한 7절 본이 되지 못할 때입니다. 4. 2장에는 우리의 구원이 과거, 현재, 미래의 3단계로 나타나 있습니다. 기역, 우리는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과거에 이미 구원을 받았습니다. 니은 근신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을 살아감으로 현재적으로 구원을 받아가고 있습니다. 디귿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시는 날에 우리의 낮은 몸도 영화됨으로 미래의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구원은 완성되는 것입니다. 이 소망이 있는 자마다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는 열망이 있게 되고 선한 일에 열심하는 삶을 살기를 사모하게 될 것입니다.